안녕하십니까, 흙과씨앗입니다. 재활용 박스를 활용해서 겨울에 사용할 수 있는 육묘 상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재 사무실의 실내 온도는 십삼 도 정도 됩니다. 이 정도의 온도에서도 발아가 가능한데 아주 느리게 진행되기도 하고 발아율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낮 온도가 이십 도 정도를 넘어가야 발아에 걸리는 시간이 단축되고 발아율도 올라가게 됩니다. 재활용 박스를 이용한 육묘 상자는 두 개의 열원을 이용할 생각입니다. 하나는 엘이디 등이고 하나는 컵에 뜨거운 물을 넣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엘이디 등입니다. 엘이디 등은 앞쪽에 빛이 나는 쪽에서 열이 나는 것이 아니라 뒤쪽 후면에 방열판에서 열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뜨겁지는 않은데 온도를 유지시켜 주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박스 손잡이 형식으로 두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한쪽은 스카치 테이프로 막아 놓았고 한쪽도 막아야 하는데 안쪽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엘이디 전원을 전구를 열원으로 십이 분 동안 영 점 팔 도가 올랐습니다. 박스 크기를 더 작게 하면 온도가 더 빨리 올라갈 수는 있는데 조금 넓어야 그 나름의 공기순환이 될 것 같아서 박스를 조금 크게 사용했습니다. 다시 십육 분 후 십삼 점 구 도에서 십오 점 이 도로 일 점 삼 도가 올랐습니다. 엘이디 등만으로는 온도 속도가 너무 느려서 온수 두 컵을 넣었습니다. 온수의 변화 속도가, 온도의 변화 속도가 온수를 두 컵을 넣고 난 후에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온수를 넣고 나면 온도의 상승 속도가 빨라지고 뜨거운 물에서 나오는 증기로 인해서 습도의 상승도 빨라집니다. 그러나 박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습도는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다가 다시 떨어지는 곡선을 띠게 됩니다.
혼자 이것저것을 만들어 보다 조잡한 발아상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정확한 성능을 발휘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만들어 올리는 이유는 이 종이 박스 육묘 상자가 부족하지만 이것을 보시고 보시는 분들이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 무엇인가 하는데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저녁에 핫팩을 넣어 볼 수도 있고 전구의 종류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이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박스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소한 아이디어지만 작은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